신명기 삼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돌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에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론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바산 왕 옥과 싸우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전에는 불순종했던 그런 많은 삶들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오늘 본문 속에서는 순종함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바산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하여서 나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왔다, 그렇게 기록되어집니다. 모든 백성을 거느렸다. 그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강하게 열망하는 그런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바산의 규모가 어떠한가를 또 사 절 말씀부터 보면은 잘 기록되어집니다. 성읍이 육십이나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또 오 절에서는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되어져 있다. 또 문과 빗장이 견고하다. 그리고 많은 성읍들이 있다는 것을 지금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바산이라는 데는 상당히 많은 성읍이었고 또 전쟁을 위하여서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왔다. 고대 전쟁에 있어서 군사의 숫자가 많다는 것은 상당한 그런 힘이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하여서 이렇게 많은 군사들이 나와 왔다는 겁니다. 뒤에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바산 왕의 침상이 철 침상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며 그 침상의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다. 침상의 길이가 지금으로 본다면은 한 사 미터 정도, 너비가 이 미터 정도 되는 그런 큰 침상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침상이 이렇게 크다는 것은 장대한 거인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고대 전쟁 속에서 싸움을 할 때 거대하다. 이것은 싸움에 있어서 큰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골리앗이라는 존재도 전쟁에 능하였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장대하다는 것이며 그렇게 장대한 자들과 맞서서 싸운다는 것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정황상으로 볼 때 바산이라는 곳, 그 나라 결코 약하게 볼 수 없다는 겁니다. 큰 성읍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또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하여서 온 백성들이 다 동원이 되어졌다. 또 높은 성벽과 견고한 성을 갖추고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또 신체적으로도 상당하, 상당히 유리한 그런 체형이지 않겠습니까? 여러 외부적인 조건들뿐만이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그 나라가 바로 이 바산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쉽지 않은 전쟁이다 분명 우리가 보게 되어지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 모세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셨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바산에 대하여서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외부적인 조건으로 볼 때는 싸우기 힘들겠지만은 여러 환경적으로 볼 때는 불리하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무리들을 너희들의 손에 이미 넘겼다고 그렇게 전해주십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그 전쟁 가운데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겠다는 그런 분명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외면적인 환경과 형편으로 볼 때는 기가 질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 것을 그렇게 전해주시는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말씀들을 참 수없이 보게 되어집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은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두려움을 많이 느낀다는 겁니다. 조그만한 외부적인 그런 일로 인하여서 금방 두려운 심정들이 우리 사람에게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수없이 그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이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 그와 같은 말씀이라는 겁니다. 사실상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은 주변에 여러 두려운 환경들이 엄습해 오는 그런 경우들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서도 여전히 하나님 들려주시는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백성들에게 들려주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도 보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십일, 사십일 장 말씀의 배경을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이방 나라의 침략을 받게 되어지는 그것을 이사야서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라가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될 것이다. 심판과 더불어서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은 그럼에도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아, 말아야 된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보살펴 주실 것임을 분명하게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신다는 겁니다. 함께 하시며 그렇기 때문에 굳세게 해 주시겠다는 것을, 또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그래서 결국 대적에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모세를 통하여서 그의 백성들에게 전해주시는 그런 음성입니다. 두려움의 부분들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고 한다면은 또 여러 일들을 통하여서 두려운 감정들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도 오늘 말씀에 다시금 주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월트 디즈니의 그 귀여운 생쥐 미키마우스 우리가 잘 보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키마우스의 탄생과 관련하여서 전해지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가난하게 살고 있었던 그 월트 디즈니가 그동안 살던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죽고 싶도록 답답한 그런 마음, 심정을 가지고서 정처 없이 거닐다가 마침 눈에 들어왔던 한 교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교회에 들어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기도하는 부부를 발견하였던 목사님께서 그 딱한 사정을 듣고서는 교회 창고를 대신해서 사용하고 주무시라 그렇게 말, 말씀해 주셨습니다. 즐거운 마음에 그 창고에 들어갔는데 그, 그곳에 얼마나 많은 쥐들이 많았던지 잠만 들라고 한다면은 쥐들이 여기저기 지나다니면서 괴롭히는 겁니다. 그러던 가운데 이 월트 디즈니 부부가 한 말씀을 보게 되어지는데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그런 하나님의 말씀 듣게 되어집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꽉 막혀있는 미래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도와주시겠다, 그 말씀에 깊은 감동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런 깊은 감동으로 쥐들을 바라보니까 이제는 아주 사랑스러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귀찮게 여겼던 쥐들도 그냥 재롱스럽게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사랑스러워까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때 그들이 생각한 것이, 나도 이 가난에 찌들은 자들을 향하여서 이 앙증스러운 이 쥐의 모습을 만화로 그려보아서 그들에게 큰 위로를 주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키마우스 생쥐를 등장시킨 만화가 출판되어지고 전 세계적으로 크게 호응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그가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가졌던 것은 바로 이 두려워하지 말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속에 간직하며 실제로 믿음으로 그렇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두려움은 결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약한 영적인 세력들이 우리에게 주는 그 마음이 바로 이 두려움의 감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바산이 그 이스라엘과 대적할 때 그 외부적인 환경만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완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도무지 전쟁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숫자적으로도 훨씬 많은 숫자에다가 견고한 성읍에다가 더군다나 그들은 장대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디 맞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그 두려움을 떨치게 되어지고 전쟁에 나아갔을 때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까? 사 절에 보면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이와 같은 결과가 나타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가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견고하고 높은 성벽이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지 못하는 그런 큰 성읍은 없다는 것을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들을 우리가 듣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산이 크고 견고하였고 많은 백성이었고 또 장대한 그런 사람들이었지만은 또 외부적인 환경으로 바라볼 때는 승리하기 어려운 그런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도 여러 두려운 감정에 사로잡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믿음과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결단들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씩을 밟게 되어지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내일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마음을 다하여 정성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또 준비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하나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루의 모든 일정들도 친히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전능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